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노래만 쏙쏙 골라서 알기 쉽게 콕콕 짚어드리는 노래 강사 찌니찌니 김현진입니다. 여러분은 가끔 멜로 드라마를 보면서 그 드라마 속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오늘 배워볼 노래가요, 송가인 씨의 금지된 사랑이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아주 슬프고 애절한 그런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 노래를 부르시면 여러분도 드라마 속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찌니찌니 김쌤과 함께 이 노래 배우러 떠나볼까요? 출발합니다. 짠! 자, 이제 악보를 준비하고요. 여러분과 한 소절씩 배워볼 텐데요. 어, 처음 들으실 때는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도 천천히 여러 번 들으시고 반복 연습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찌니찌니 김쌤만 믿고 열심히 따라와 보세요. 자, 이 노래는 물결 리듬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넘실 넘실 출렁출렁 하는 그 리듬이거든요. 그 리듬만 열심히 따라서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소절부터 들어가 볼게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넘실 넘실 출렁출렁. 자, 들어갑니다. 첫 소절. 금지된 사랑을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여기까지 다소 조금 한 소절이 긴데, 자, 한번 나눠서 해볼게요. 자, 앞에 금지된 사랑을 부분은요, 어, 징검다리를 건너듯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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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듯이 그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금지된 사랑을 이렇게 건너시면 돼요. 해볼게요. 한 번 더 시작. 금지된 사랑을. 자, 이 끄듬, 을, 이 음을 기억하세요. 금지된 사랑을 하고 첫음으로 돌아갑니다. 해볼게요. 시작. 금지된 사랑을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자, 이 부분 알면서 하고 타고 들어가죠. 사랑을 알면서 이렇게 밀고 들어갑니다. 따라라 하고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알면서 늪에 빠진. 자, 이 부분 악보가 다소 우리 송가인 양이 부르는 것과 조금 다르게 그려졌는데 그냥 편안하게 알면서 늪에 이렇게 건너가시면 돼요. 시작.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여자예요 부분을 조금만 뒤로 미룰게요. 늪에 빠진 여자예요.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돼요. 어때요? 할 수 있겠지요? 일도 아니요. 자, 음악에 맞춰볼게요. 알면서 시작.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이 징검다리 건너는 부분부터 사뿐사뿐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사뿐사뿐 하나, 둘, 셋, 넷. 금지된 사랑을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연결해 볼게요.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 자, 이 부분 가볼게요. 너무나 달콤해. 자, 세 글자씩 떨어뜨립니다. 너무나 달콤해 따라라 따라라. 엇박자가 수, 숨어 있어요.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 팔분의 십이 박자에 많이 나오는 깡총 깡총 뛰는 리듬이 나옵니다. 두려운 줄 몰랐죠. 해볼게요. 시작. 두려운 줄 몰랐죠. 자, 연결해 볼게요. 시작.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 자, 음악에만 맞춰볼게요. 시작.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 네, 한 번만 하면 서운하니까 한 번 더 할게요. 자, 너무나. 하나, 둘, 셋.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 그댈 사랑한 것도 죄가 되나요? 자, 이 부분 따라 따라라라따가 나옵니다. 사랑한 것도, 것도에서 깡총 한번 뛰면 돼요. 그댈 사랑한 것도 죄가 되나요? 죄가 부분과 되나요 부분이 살짝 떨어집니다. 죄가 되나요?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시작. 죄가 되나요? 자, 앞에서부터 보셔볼게요. 그댈 사랑한 것도입니다. 시작. 그댈 사랑한 것도 죄가 되나요? 여기까지 한번 음악에 맞춰볼게요. 자, 리듬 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하시고, 자, 징검다리 건너듯 사뿐사뿐.
금지된 사랑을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 그댈 사랑한 것도 죄가 되나요? 잘하셨어요. 자, 이 첫 번째 부분을 완성하고 나면요, 이 두 번째 부분은 쉬워요. 왜냐하면 똑같으니까. 멜로디가 같습니다. 자, 사랑이 죄라면 부분 제가 먼저 한번 가볼게요. 둘, 셋, 넷. 사랑이 죄라면 아픈 벌 얼마든지 받을게요. 네, 멜로디 같죠? 사랑이 죄라면 해볼게요. 사랑이 죄라면 한음 한음을 떨어뜨려서 징검다리 건너듯 해볼게요. 시작. 사랑이 죄라면 아픈 벌 얼마든지 받을게요. 아픈 벌 얼마든지 받을게요. 얼마든지 깡총 깡총 뛰었어요. 아픈 벌 얼마든지 받을게요. 자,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해볼게요. 아픈 벌 시작. 아픈 벌 얼마든지 받을게요. 자, 연결합니다. 아프고 아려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렇죠? 따라라 으따라라 합니다. 엇박자가 한번 중간에 숨어 있죠. 아프고 아려도 멈출 수가 없어요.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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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뛰는 거, 세 번 뛰는 부분 있죠. 아프고 아려도 멈출 수가 없어요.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프고 아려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댈 가슴이 먼저 품고 있네요. 자, A파트 이제 매듭을 짓습니다. 그댈 가슴이 먼저 품고 있네요. 있네요만 조금 떨어뜨려서 뒤로 배치하겠습니다. 그댈 가슴이 먼저 품고 있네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할 수 있것이요? 일도 아니요. 이 부분까지 A파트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 넘실 넘실 출렁출렁. 하나, 둘, 셋, 넷. 자, 첫 부분 징검다리 건너듯 사뿐사뿐.
금지된 사랑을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 그댈 사랑한 것도 죄가 되나요? 자, 반복합니다. 셋, 넷. 사랑이 죄라면 아픈 벌 얼마든지 받을게요. 셋, 넷. 아프고 아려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댈 가슴이 먼저 품고 있네요. 와우! 너무 잘하셨어요. Oh my God, it's amazing, so beautiful, fantastic, unbelievable. 너무나 잘하셨어요. <laughs> 자, 이제 B 파트로 감정이 조금 고조되는 부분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둘, 셋. 그리움에 날개를 펴서 품고 살았죠. 자, 이 부분입니다. 따라라라 따라따 따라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따라라라 이 부분 그리움에 그리움 음이 났다가 에에서 음이 띱니다. 그리움에 날개를 펴서 품고. 자, 이 부분이 어려워요. 날개를 펴서 하고 끊고 가는 게 아니라 펴서 품고까지 연결해서 불러야 됩니다. 날개를 펴서 품고 이렇게 연결한다는 거. 그리움에 연결해 볼게요. 시작. 그리움에 날개를 펴서 품고 살았죠. 살았죠. 가볍게 살았죠. 이겁니다. 그리움에 날개를 펴서 품고 살았죠. 무거워 날아갈 수 없었어요. 자, 음이 한번 중간에 도약을 합니다. 무거워 날아갈 수 날아갈 수 없었어요. 따라란딴입니다. 없었어요 하고 깡총 한번 띄면 돼요. 무거워 날아갈 수 없었어요 입니다. 시작. 무거워 날아갈 수 없었어요. 그렇죠. 네, 그리움의 부분부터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움에 날개를 펴서 품고 살았죠. 무거워 날아갈 수 없었어요. 연결합니다. 사랑이란 다 그런 거죠. 늘 아픈 거죠. 자, 뭔가 이렇게 이제 감정이 막 어, 부풀어 오르는 그런 느낌이 좀 드시죠? 자, 멜로디가 아까랑 좀 유사하긴 한데 중간에 바뀝니다. 자, 사랑이란 다 그런 거죠. 늘 그런 거죠. 늘. 그렇죠. 아까 이렇게 연결해서 불, 불러야 되는 부분이 있었죠. 그런 거죠에서 자르지 마시고 다 그런 거죠. 늘까지 갖고 가신다는 거. 사랑이란 다 그런 거죠. 늘 아픈 거죠. 아픈 거죠. 거죠. 거 음이 길어집니다. 아픈 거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사랑이란 다 그런 거죠. 늘 아픈 거죠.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내 사랑. 아이구야. <laughs> 너무 길게 해서 숨이 막힐 뻔했어요. 자, 이렇게 길게 빼는 음이 나온다는 걸 기억하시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두 번 반복합니다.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내 사랑, 내 사랑. 뒤에 랑에서 기교가 들어가죠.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자, 싶어요 부분에서 박자를 확 움켜쥐는 느낌으로 부르시면 훨씬 더 박자 잡기가 쉽습니다. 시작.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내 사랑. 여섯 박자 이상 끌고 가셔야 됩니다. 해볼게요. 음악에 맞춰서 시작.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내 사랑. 둘, 셋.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람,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자, 제가 일부러 중간에 끊지 않고 이 부분까지 가져온 거는 이 두 부분이 어, 감정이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고운정 미운정 이 부분 있죠. 자, 고운정 미운정이란 말이 두 번 나오는데 앞에 있는 고운정 미운정은 조금 높게 부르고 두 번째 고운정 미운정에서는 약간 떨어뜨립니다. 해볼게요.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람. 자, 이 부분부터 완성할게요. 시작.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람, 다 들여놓고, 다 들여놓고, 깡총이 한번 나왔네요. 다 들여놓고 간 사람. 그죠? 놓고 간 사람이 아니라 놓고 간 사람. 고운정부터 시작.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람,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자, 패턴은 같은데 음이 아까보다 한층 다운이 됐어요. 고운정 미운정, 아까는 고운정 미운정, 지금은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가슴에 남겨진 사람, 진 사람. 뒤로 미루죠. 해볼게요. 시작. 가슴에 남겨진 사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다시 높아지는 아까 첫 부분 고운정 미운정 이 부분이 나옵니다. 들어보세요. 고운정 미운정 되돌아갈 수 없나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자, 엔딩 부분에서 감정이 가장 극대화돼서 펼쳐지는 거죠. 자, 이 부분 고운정 미운정 되돌아갈 수 없나요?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 되돌아, 음이 높습니다. 되돌아갈 수, 되돌아갈 수 없나요? 시작. 되돌아갈 수 없나요? 그 다음에 사랑해요 미안해요. 한 번 올리고 한 번 내리고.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책임지세요. 어디가 길어요? 세 음이 길죠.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여러 번 해볼게요. 시작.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자, 끝부분 한 번 더 해볼게요. 사랑해요 부분. 하나 둘 셋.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자, 다소 이렇게 끊어서 부르니까 좀 어려운 감이 있는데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고운정 미운정 부분 가볼게요. 하나 둘 셋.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람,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고운정 미운정 되돌아갈 수 없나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어때요? 할 수 있겠시요? 일도 아니요. 네, 여러 번 천천히 반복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일 절을 한번 완성해 봤는데요. 이 절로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절 멜로디는 같습니다. 가사만 살짝 바뀔 뿐이에요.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가볼까요? 세월 가면 사람도 가고 변해 가지만 추억은 항상 눈물 속에 있죠. 추억은 항상 눈물 속에 있죠. 입니다. 시작. 추억은 항상 눈물 속에 있죠. 한 번 더 반복. 나뭇잎은 왜 떨어지고 또 흙이 될까? 나를 닮았나 내가 닮았나 내 사랑. <laughs> 네, 이 부분이 다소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되게 숨이 찰 겁니다. 자, 이 부분 연습해 볼게요. 나뭇잎은 부분 있죠. 나뭇잎은 왜 떨어지고 또, 그렇죠. 여기 또까지 한꺼번에 가야 된다는 거. 왜 떨어지고 또 흙이 될까? 나를 닮았나 내가 닮았나 닮았나 해서 두 번 움켜집니다. 나를 닮았나 내가 닮았나 내 사랑. 내 사랑이 바로 붙기 때문에 앞에서 충분히 숨을 쉬어줘야 됩니다. 가볼게요. 나뭇잎은 왜 떨어지고 또 흙이 될까? 나를 닮았나 내가 닮았나 내 사랑. 둘, 셋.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람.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고운정 미운정 되돌아갈 수 없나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자, 사랑해요 미안해요 부분에서는 요자를 간결하게 처리하는 거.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해볼게요. 시작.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그리고 나서 반복이 되는데 가사를 살짝 바꿉니다. 고운정 미운정 한켠에 여백도 없이 고운 정 미운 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아련한 그리움 되돌아갈 수 없나요? 네, 안 그래도 어려운데 음까지 높으니까 자, 나중에 부르실 때는 본인의 음역대에 맞게 키를 잘 조절하셔야 되겠죠. 되돌아갈 수 없나요? 갈에서 수까지 한 번에 더 올립니다. 되돌아갈 수 없나요? 입니다. 해볼게요. 시작. 되돌아갈 수 없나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그리고 엔딩이 들어갑니다. 내 인생에 화려했던 쉬었다가 어느 멋진 날. 네, 이렇게 하시면 이 절까지 불러봤습니다. 연습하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외쳐드리잖아요. 할 수 있것이요? 일도 아니요. 자, 한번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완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같이 리듬을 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넘실, 넘실, 출렁, 출렁. 넘실, 넘실, 출렁, 출렁. 셋, 넷. 금지된 사랑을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 그댈 사랑한 것도 죄가 되나요? 사랑이 죄라면 아픈 벌 얼마든지 받을게요. 아프고 아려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댈 가슴이 먼저 품고 있네요. 둘, 셋. 그리움에 날개를 펴서 품고 살았죠. 무거워 날아갈 수 없었어요. 사랑이란 다 그런 거죠. 늘 아픈 거죠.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내 사랑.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람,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고운정 미운정 되돌아갈 수 없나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세월 가면 사람도 가고 변해가지만 추억은 항상 눈물 속에 있죠. 나뭇잎은 왜 떨어지고 또 흙이 될까? 나를 닮았나 내가 닮았나 내 사랑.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람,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고운정 미운정 되돌아갈 수 없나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고운정 미운정 한켠에 여백도 없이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람, 아련한 그리움 되돌아갈 수 없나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 내 인생에 화려했던 어느 멋진 날. 네, 이렇게 오늘은 송가인의 금지된 사랑이라는 노래를 배워봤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드라마 속의 주인공이 된 기분이 드셨나요? 자, 열심히 연습하셔서 꼭 예, 멋진 애창곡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찌니찌니 김쌤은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노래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